이번 강의에는 복부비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복부비만은 어떤 몸 본인의 지금 건강의 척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요. 아마 인터넷이나 뉴스를 봐주셔도 요즘은 고도비만 중에 특히 복부비만을 가장 큰 건강의 문제, 그러니까 복부비만이 있으면은 일단은 건강이 매우 나쁘다. 그냥 이 말입니다. 건강이 매우 악화가 되고 있고 성인병이나 나머지 어떤 질환들이 올 수 있다. 그래서 복부 비만을 빼라. 이게 이제 빼야 된다. 애도 마찬가지고, 특히 요즘 애들이 배가 있는데 아이고 참 이렇게 터실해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거는 잘못됐습니다. 특히 애들한테 있는 복부 비만은 애들이 이십 대, 삼십 대 됐을 때 어떤 성인병이 오는 원인, 이렇게 모습이죠. 이미 그, 그렇게 있으면 그렇게 갈 확률들이 엄청 높다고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갑자기 복부 비만이 심해지기도 하고, 그런 사람일수록 그 지금부터 건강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복부 비만을 뺄지, 올바른 건강 습관과 생활 습관을 바꾸시고 진행을 하면서 복부 비만이 자연스럽게 빠지는 과정을 가야 된다는 말이죠. 그래서 왜 복부 비만을 그렇게 중요시 여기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동양의학적으로, 여기는 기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기, 기혈순환상으로 설명을 해야 됩니다. 어, 지방이라는 건요, 이렇게 보온을 하려고 찌는 겁니다. 차가워져서. 어떤 부분이 차가워져요. 이것을 보온하기 위해서 지방이 축, 지방이 달라붙습니다. 지방이.
예. 그래서 어, 예를 들면요, 제가 이제 복부 비만을 떠나서요, 뭐 혹시 이렇게 팔을 여자분들이 이렇게 들면은 이렇게 축 처지는 살들, 그 말에 요가 차면은 팔에 경락이 지나가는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경락상으로요. 그럼 경락이 지나가는데 이게 부분 비만의 설명 중에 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부분 왜 그게, 그게 이렇게 살이 쪘을까? 경락이 문제가 오면은 이거는 스트레스 살이고 심장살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이 부룩하게 아래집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부위를 보면 알죠. 예를 들어서 엉덩이 쪽에 살이 찌는 사람들은 엉덩이 뒤에는요, 신장 방광이 약하면 살이 찝니다. 그 다음에 옆면에 살이 찌는 사람은 간장 담낭이 약해지면 살이 찝니다. 그 말이 이렇게 경락이 다니는 길이 존재합니다. 그거는 서양 한의학적으로 보면요, 경락의 경락도, 경혈, 경락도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 그림대로 보시면은 그 경락이 약해지면은 기, 경락의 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차가워지고, 차가워지면은 그 차가움을 보온하기 위해서 지방이 달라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와 마찬가지로 내장도 마찬가지로요. 내장은 그냥 단순하죠. 이 또 경락도 존재하겠지만 각 내장이 배는 어디에 있습니까? 배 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배 속에 있는 내장이 차가워지면은 살이 달라붙게 되어 있습니다. 보온을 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일단은 이 경락상에 살찌는 건 있잖아요. 몸의 다른 부분은요, 그냥 경락의 문제입니다. 장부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냥 다니는 기가 차가워서, 그러니까 피부가 예를 들어 손이 차면은, 예, 발목이 이렇게 차면은 살이 더 찐다는 거죠, 살이. 그래서 이런 살들은 그냥 그 장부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지만, 배의 살은 특히 장부의 문제죠. 뭐 어깨 위에 살, 이렇게 상체에 살찌는 것도요, 심장이 약해지고 폐가 약해지면은 살이 찌기도 합니다. 이것도 문제고요. 그것까지 이제 또 문제고, 복부의 살도 이렇게 특히 문제가 있는 거는 복부 속에는 간이 있고, 보세요. 간이 있고, 비위가 있고, 췌장이 있고, 뭐 신장방광이 있고, 뒤편에는 요감 등 뒤에도 살찌고 앞에도 살찌고 그러겠죠. 그 다음에 아래에는 자궁이 있고 방광이 있고, 그 다음 대장, 소장이 있고, 모든 장부는 배 쪽에 대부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장부가 차가워진다는 거죠. 차가워진다는 말은요, 다르게 이야기하면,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그 장부가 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차가워지는 거고, 기가 못 가서 차가워지기도 하고, 제 기능을 못해서 차가워지기도 하고, 그래서 살이 찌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래서 계속해서 복부 비만이 심해진다. 심해진다는 거는, 심해지면 어떤 장부가 안에 있는, 배에 있는 장부가 차가워지는데, 차가워짐, 차가워짐인데, 이거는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기능이 이게 나빠진다는 거잖아요. 기능이 약해지고 제 기능을 못하고 병이 생기면은 차가워져서 살이 찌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복부 비만이 건강의 척도라고 하는 이유입니다. 예, 그래서 꼭 복부는 뭐, 뭐 팔십에서 뭐 팔십이면은 정상인데 누구나 뭐 구십 이상이 가면은 문제가 있다, 뭐 이렇게 수치까지도 이야기를 하시던데, 그런 부분도 이제 좀 기억을 하셔서 항상 복부가 잘 유지되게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복부를 일단은 또 빨리 이렇게 개선하는 방법 중에는요, 기 막힘이 혹시 생겨서 이렇게 차가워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제가 하늘건강법에서 저희가 건강방법상, 기혈순환의 건강방법상으로 항상 이야기하는 배지압법이 있습니다. 공으로 하든지, 예. 공으로 해서 막힌 기혈을 뚫어도 뱃살이 빠지는데 그거 말고요, 그 배지압 온열기, 온열, 원, 적외선이 발생하는 온열로 배를 따뜻하게 하면은 아까 차가워졌기 때문에 장부에서 열을 받으면 기능이 좋아지고요. 그리고 따뜻하게 해주면은 바로 복부살이 빠지면서 일단 기능이 많이 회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복부살을 빼고 건강, 일단은 복부에 문제가 있을 때, 장부 안에 문제가 있을 때 쉽게 혼자서 없앨 수 있는 방법은요, 배지압으로 해서, 어, 해결을 해주시면은, 어, 좋아질 것입니다. 이건 네이버 다음에 하늘건강법 카페에 가보시면요, 자세한 배지압에 대한 설명과 방법에 대해서 되어 있으니까 꼭 그거를 실천하시고, 어, 뱃살을 관리를 하셔가지고 좀 건강하게, 어, 건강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